전국시 군구 89곳의 인구 감소로 인한 소멸발감물과 켜졌습니다. 전체 시 군구 229곳 중40% 달하는 수치입니다. 여기엔 부산시와 대구, 인천 등 광역시의 구단위 지역 5곳도 포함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전문 연구기관과 협력해 인구 감소 지수를 개발하고 이에 근거한 인구 감소 지역을 지정 및 고시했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은 전남과 경북이 각각 16곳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어 강원과 경남, 전북, 충남, 충북 등이 지정됐습니다. 국내 전체 인구 5,155만 명중 서울 경기 지역의 절반가량이 모이며 수도권 집중화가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지방 소멸 위기는 더욱 가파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지역 간 인구 이동과 지역경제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수도권은 11.8% 국토에 50.6% 인구가 몰려 세계적으로도 이례적인 수준의 집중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들이 지방을 떠나 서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이후 수도권 인구 증가에 대한 청년 유입 기여율은 70%를 넘어섰습니다. 반대로 인구가 감소한 동남과 허남, 대경권에서 청년 유출의 기여율은 70에서 80%대를 웃돌고 있습니다. 서울과 지방의 인구 양극화는 주택가격 양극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올해 수도권의 종합주택 평균 매매가격은 5억 6,136만원으로 지방권 2억 3,300만원의 2배를 웃돕니다. 서울의 경우 8억 1,489만원으로 전남 1억 3,467만원의 6배가 넘습니다. 게다가 지방 분양시장은 소화불량 상태입니다. 9월 기준 미분양 물량은 대구가 1501호로 가장 많았고, 경북 7680호, 충남 5814호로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서울은 914호 수준입니다. 수도권의 인구 절반이 쏠린 상황에서 국토균형발전은 국가적 과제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방시대위원회를 대통령 소속 자문위원회로 출범시켰고, 최근에는 지방시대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방의 자치용량을 강화하고 양질의 교육과 일자리 인프라를 확충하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국민의 힘이 당론으로 삼은 메가시티 서울은 이 흐름에 정면 배치되는 게 아니냐는 반발을 불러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메가서울의 다른 말은 기만서울이라며 서울 확장을 통한 지역 소멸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고 규탄했습니다. 이에 지방의 활로 모색을 위해 대구와 부산, 광주 등 주요 도시를 중심으로 메가시티를 조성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다만 메가시티 구상 자체가 서울뿐만 아니라 대구, 부산 등도 포함하고 있다며 구체적인 마스터 플랜이 나오면 지방도 광역시 중심으로 재편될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뉴스, AI 산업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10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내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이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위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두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AI 산업입니다. AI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 삶에서 이제는 뗄려야뗄수 없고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들도 AI 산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2024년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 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술력이 있는, 그래서 가장 크게 갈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대기업과 맞물려, 앞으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대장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AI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8109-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주식 종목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0108109-2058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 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